항상 이렇게 보내주고 계세요.
자, 이제 그분을 모셔야 되는데 한 시간이나 오셔서 이 회장님께서 자리로 오셨는데 인사 말씀 주시죠. 이렇게 여러분 박수 함께 환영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경기도를 사랑하는 대덕구민 여러분, 청춘 여러분, 영원한 이끌림 장구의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런 날은 인사 한마디 해주셨죠? 즐거우셨나요? 예, 오래간만에 우리가 코로나십구 끝나고 우리 국민들이 함께하는 이런 축제의 자리를 만나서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축제를 계기로 우리 전통으로 장사가 되고 여러분들 행복하고 다 잘 사는 그런 대덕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건강해지시고 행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가수님, 예, 여러분 대덕을 위해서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내주세요.
이동국께서 한국맥주 페스티벌에서 이곳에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음 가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노래 잘하는 가수, 장구에 박수를 잘 부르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 씨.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꿈을 향해 달려가라. 힘내라 인생 웃어라 웃어 꿈을 향해 나를 간다. 어느 누구도 한 번은 보고 나도 보고 못나도 보고 세상에서 끌려올랐다. 운명 앞에 심심한 내가 있는 사랑은 먹지 못할 그런가 마음 먹고 달려가라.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꿈을 향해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꿈을 향해 나를 간다.
운명의 주지마 내가 길을 찾아야 한다. 잊지 못할 달려가 마음먹은 달려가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제일 꿈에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힘줘라 인생 꿈을 향해 나를 간다. 힘내라 인생 웃어라 인생 제일 꿈에 달려간다. 힘내라 인생 힘줘라 인생 꿈을 향해 나를 간다.
삐 들려와요. 어디서 어디서 여기 여기 여기
아유,
자, 우리 박사님들 여기 다니시고요. 이쪽도
아니, 저희 팀은요, 할아버지 할머니 따라가지고 최연소 팬인 것 같아요.
네. 어, 아유,
네.
저기 뒤에 부자랭님아 왔다. 나 평생 니만 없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벌써 이렇게 설치하면 못죠. 우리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옆에서 할까요 그러면?
아, 네네, 옆에서 할까요?
옆에서 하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려면 같이 해야 돼. 이제 이제 라디오 또 녹음해야 되니까 하려면 같이 해야 돼. 박서진, 박서진, 박서진.
헤이! 헤이! 어, 야, 장난 아니다. 네.
너무 맛있, 너무 맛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박서진 씨도 무대 즐거우셨다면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죠.
음.
이공이오 대덕거리 맥주페스티벌 박서진 씨의 무대에 함께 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현장 분위기 어떠세요?
너무 좋은데요? 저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노래하려고 하니까 떨리기도 하고 인기 가수가 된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밥집에서 밥그릇 가지고 두드리면서 박자를 맞춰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아유, 쌈밥집 손님들
<laughs>
어,
아니야. 네네.
아유, 쌈밥집 대박났네. <laughs>
여기 박서진 씨가 원래 또 장구의 신 아니에요.
네네.
여기 계신 분들이 밥그릇의 신이에요.
밥그릇이 너무 잘 두드리시더라고요.
박자를 기가 막히지.
아니, 박서진의 팬들은 모든 장단을 잘 맞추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박서진 씨가 정말 무대에서 에너지가 넘치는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네네.
그 에너지 퍼포먼스는 어디서 힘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면 정말 제가 잘하는 줄 알고 더 열심히 할 것 같고 그런 게 원동력이 여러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더 힘내라고 박수!
사실.